자, 장문은 크게 어려운 부분 많이 없고 흐름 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내용 정리해 주세요. 자, 요 지문은 되게 가정적인 팀 버크라는 그 야구 선수 이야기에 대한 이야기인데, 가정은 지금 내가 없으면 안 되지. 근데 야구는 내가 없어 돌아간다. 뭐 이렇게 해서 떠났던 이야기를 적었던 내용입니다. 자, unless는요, 여기 if not의 뜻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 don't 들어갈 수 있나요? 부정 들어가면 안 되죠. 차라리 if parents don't invest 이렇게 하던지요. 그쵸? 자, 가정은 강해지지 않습니다. 부모가 소중한 시간을 가정을 위해 투자하지 않으면. 즉 투자해야 되는 거죠. 내가 그냥 놔둬준다고 강해지지 않는다는 거죠. 자, 게리 올리버가 프로 야구 선수였던 팀 버크, 이 사람 주인공입니다. 계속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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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거예요. 그리고 문제도 실제로 출제되기도 했었고요. 자신의 가정에 관해서 concerning 팀 버크 야구 선수였던 이 사람이 내렸던 어려운 결정에 대해서 적고 있습니다. 자, 팀이 맨 처음 기억할 수 있는 그때부터 그의 목표는 뭐 되는 것, 뭐뭐 하는 것, being 가능하지요. 프로야구 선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다년간의 노력 through를 통해서 he achieved, 실제로 그 목표를 이제 성취를 했어요. While he was a successful pitcher, 투수입니다. 몬트리올 엑스포스 팀에서 성공한 투수로 활동하는 동안에 he and his wife wanted to도 되고 starting 괜찮나요? 안 되지요. want는 뒤에 to 부정사만 되니까요. 가정을 꾸리고 싶었지만 뭘 알게 됐어? 그들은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됐어. 그리고 심사숙고 끝에 they decided 뒤에는 adopting ing 되나요? 얘도 안 되죠. 미래지향적인 동사라서 to만 됩니다. 그리고 adopt 대신에 adapt, 완전 다른 뜻 되나요? 안 되고 e 들어가는 adapt도 안 됩니다. Adopt는 뜻이 그리고 두 개지요. 채택하다랑 입양하다. 여기서는 입양합니다. 네 명의 특수한 needs, 필요가 있는, 즉 장애가 있는 해외에서 아이를 입양하기로 결정했고요. 이것이 뒤에 결과 나옵니다. One of the most, 가장 힘든 결정 중에, 팀의 인생에서 가장 힘든 결정 중에 하나로 이르게 합니다. 그게 삽입되면 저쪽 자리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he discovered that his life on the road. 자, 여기 road 위를 왔다 갔다. 선수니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겠죠? 하는 그의 삶이 conflicted with, 반대, 상충된다는 뜻입니다. 훌륭한 남편과 아버지가 되려는 능력, 형용사적용법이죠. 와 반대, 상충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 시간이 흐르면서 it became clear that 가주어 진주어 뒤에 완전한 절이 오고요. He couldn't do a good thing at both. 둘 다, 즉 일과 가정에서 둘 다 잘할 수 없다는 것이 완벽하게 명확해졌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it became clear that 그가요, 가정과 일에서 모두 다 잘할 수 없다는 것이 명확해졌다. that절 뒤에 완전한 절이 옵니다. 자, 더 많이 생각한 후에 he made what many considered. 자, 많은 사람들이 여겼어. 이거 몇 형식이야? An unbelievable decision이라고. 자, 얘 목적어가 없어진 불완전한 절. 목관대고요. 이거 10번만 잘 봐주세요. 여기 딱 서술형 그냥 바로 적을 수 있게 혹은 문법성 판단했을 때 5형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을 수 없는 것이라고 여기는 것. 그런 여기는 결정을 했습니다. He decided to 여기도 giving up 되나? 안 되지요. Decide 뒤에는 미래지향이라서 to 부정사. 프로 야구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팀이 그래서 마지막으로 경기장을 떠날 때 한 리포터가 그를 멈춰 세워가지고 and then he asked 물어봤어. Why 의문사 주어 동사. 그가 왜 은퇴하려고 하는지를 물어봤어. Baseball은 is going to do just fine without me. 나 없이도 그냥 잘 do 돌아갈 겁니다. He said to the reporter, "It's not going to miss a beat." Miss a beat. Miss a beat 자체가요, 잠시 중단되다입니다. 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the only father, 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아빠, 그리고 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아빠가 내고, 그 다음에 우리 와이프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남편이 나기 때문에 they need me a lot more than baseball does. 야구가 does 한 거 앞에 뭐 need를 대신하는 대동사죠. 나를 필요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나를 야구가 나를 필요하는 것보다 우리 가정이 그들이 즉 아이와 아내죠. 가 나를 더 많이 필요로 할 거다. 그리고 비교급 강조라서요. 여기에 very 들어갈 수 없습니다.